여인초. 이게 바로 여인초 큰 거. 잎사귀가 이렇게. 여러분, 극락조. 자, 극락조는 잎이 작아요. 극락. 로즈마리 봐요. 로즈마리 이렇게. 로즈마리. 이거 참, 이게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먹을.
자, 오늘은 이제 안시름 좀 알려주지 않았네. 안시름. 이 안시름 이게 누구나 아무나, 초보자나 누구나 이게 손쉽게 간단하게 이걸 키우는 방법을 좀 오늘 좀 알려줘야겠다. 이거. 지금부터 내가요, 요 안시름 있죠. 안시름 좀 알려드려야겠다 가갖고, 이게요, 뿌리가 실하게 이렇게, 예, 작은 화분에다가, 예, 손쉽게 키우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려야겠다는데, 지금부터 내가 이렇게요, 이렇게 튼튼하게 이렇게 꽃이 1년 내 오래가는 방법을.
안녕하세요, 화초장돌뱅입니다. 자, 오늘은 안시름 있죠. 자, 이건 유치원도 돼, 초등학생도 돼. <laughs> 오늘은 자, 저렴하게, 자, 누구나 아무나 손쉽게 기르는 방법. 예, 얘가 안시름이, 얘가 원래 저 열대지방 저 화초 아니에요, 화초. 열대지방. 얘가 장마 때 있죠. 여름에 이게 기기가 참 좋아. 얘가 습도도 좋아하고 <laughs> 어쨌든 요렇게 날이 꾸질꾸질할 때가 너무 좋아. 요걸 길라고요. 얘가 1년 내 꽃 오래 피잖아요. 얘는. 지금부터 내가 자세히 알려드릴게. 요걸 요새 지금 화훼단지나 꽃가게 가면 요새가 요때가 제일 저렴할 때입니다. 이게 얘는 미니야. 됐으면 미니족 갖고 있어요. 미니족. 이렇게 이제 키가 작고 꽃이 작은 것들. 요게 강해. 야물어, 야물어, 야물어. 그러니까 이만큼 와야 돼. 이만큼. 이만큼 와보세요. 이리 오셔. 난 안 하러 오니까 야, 이만큼 하셔. 자, 이리 들어오셔. 자, 왔습니다. 자, 고기 좀 숙이고, 자, 이렇게. 자, 이게 요걸 화훼단지나 꽃가게 가서 저렴하게 사오셔. 이게 미니가 싸고 야무니까 요걸 그냥 어렵게 하지 말고 지금 저거 마트 있죠? 마트 갑시다. 나 따라와요.
자, 요새 이렇게 마트 가면요, 화분이 아주 저렴하게 싸게 나옵니다. 자, 요걸로 누구나 저렴한 비용으로, 자, 이게 안시름 있죠? 집에서 누구나 아무나 <laughs> 그냥 손쉽게 기르는 방법을 내가 지금부터 자세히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자, 공부한다 치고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자, 화분이 이렇게 멋진 화분이 세상 살다 살다 1,000원이요, 1,000원. 자, 1,000원이면요, 자, 아주 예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요렇게 여기 1,000원이요. 1,000원. 가격이 1,000원이요. 이거 절대 광고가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저렴하게 집에서 잘 안 망가뜨리고 손쉽게 키우는 방법 알려주려고 하니까 한 푼이라도 <laughs> 적은 돈으로 키우라 이거지. 이렇게 화분이 큰 거에다가 비싸게 키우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원룸이나 투룸이나 어쨌든 집에서 요새 젊으신 분이나 보면 이렇게 저 화초 하나 키우고 싶은데 갖다 놓으면 죽어버리고 갖다 주면 죽어버리고 이거. 그러니까 얘는 강해. 얘는 꽃이 한번 피었다면요 거의 6개월 7개월 가. 이걸 가서 꽃 있는 걸로 봐갖고 꿀팁입니다. 꿀팁이요. 여기 하얀색 있고 저 이렇게 분홍색 있고 빨간색 있습니다. 연세가 드신 분들은 빨간색을 좋아하고, 내가 옛날 꽃가게 할 때 보니까 우리 집사람 꽃가게 보면은 연세 조금 드신 분들은 빨간색을 고르고, 그리고 좀 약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집에 좀 고급스러움을 좀 이렇게 좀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보면 하얀색을 <laughs> 좋아하고, 요 분홍색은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 그러니까 알아세요. <laughs> 내가 나이가 얼마나 됐나, 내가 나이가 지금 나이가 먹었나 안 먹었나 그걸로 자기가 자기 스스로 알려면 빨간색은 <laughs> 나이가 많이 먹은 거고, 분홍색은 그래도 <laughs> 분홍색은 저 30대, 40대, 20대도 이 분홍색을 좋아하더라고. 하얀색은 뭔가 하얀색은 좀 이렇게 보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우아하게 좀 약간 좀 오버하는 사람들이 <laughs> 많이 많이 사가는 것도 있더라고. 아이고, 말 잘못하면 큰일 나. 아니, 오늘 내가 좀 뭐 달리려고 그래요? 이걸 정신 차려야 돼. 요걸 손쉽게 저렴한 비용으로, 여기 이 정도면 요새 시중에서 어쨌든 싸, 뭐 10,000원이면 살 수도 있고 어쨌든 7, 8,000원도 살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요게 굉장히 이게 진짜 가성비가 좋은 겁니다. 이게 어쨌든 요걸 갖다가 내가 아니 자꾸 딴소리 하다 보니까 나도 헷갈릴 뻔해. <laughs> 정신 차려야 돼. 자, 이걸 손쉽게 학생들도 되고 초등학생도 되고 중학생도 되고 고등학생도 되고 대학생도 되고 일반인들에게 하고 집에서 하나 기르시라고. 이게 좀 햇빛이 확 많이 안 들어도 되니까 하루에 햇빛이 한 두세 시간만 이렇게 두세 시간 지나가는 데다 갖다 놓으면 참 잘 나요. 하루에 두세 시간만 지나가도 너무 어두우면 안 되니까. 자, 어쨌든 자, 요걸 좀 전에 사왔잖아요. 자, 요거. 자, 화분 1,000원. 1,000원. <laughs> 이것도 1,000원이니까 이거 광고가 아닙니다. 광고가. 근데 이거 꽃도 내가 이거 가격 알려주려다가 아이 그분들도 내가 그 큰일 나잖아. 그게 어쨌든 너무 또 그분들도 그거 좀 싸게 띄울 수도 있고 비싸게 띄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요거 저렴하게 화훼단지나 꽃가게 가서 요 미니 있지, 미니. 자, 미니 요거다가 봐봐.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화분채 놓고 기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기르려면 영양제는 어떻게 주냐 하지 말고, 영양제는 두 가지 방법입니다. 이렇게 요거 이제 겉흙이 마르면 물을 주고, 집집마다 다 틀리니까 어떤 집은 이틀에 한번 주고, 어떤 집은 이제 3일에 한번 주고, 어떤 집은 일주일에 한번 줄 수 있어요. 이제 그 집 얼마나 이제 습도가 많냐 안 많냐 이제 그 집에 따라 틀리니까. 이루 주는 영양제 이거 싱싱꽃 있죠? 싱싱꽃 이걸 여기다가 한 열 알만 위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해? 여기 이렇게 열 알만 뿌려놓으면 여기 한 효과가 한 넉 달 간다고. 근데 난 이거 영양제 이렇게 안 주고 요게 이제 굉장히 꽃도 잘 나오고 꽃도 잘 피고 꽃도 오래 가게 하는 방법도 있거든요. 예, 유기질 비료로 이렇게 뽑아. 뽑으면 이렇게 생겼다고. 그럼 요 화분에다가 간단하게 분갈이 안 하고 하는 방법이 나타나요. 분갈이 안 하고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요 물티슈 있죠. 물티슈 이거 자, 물티슈로 요 군이 뻥뻥 뚫렸습니다. 요걸 이렇게 보면요, 이게 여기에 상토를 넣으면 요 밑에 근육으로 이렇게 많이 빠져나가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숭숭숭 빠져나가니까 보면요, 요 보세요. 저렴한 비용으로 이게 자, 요거 상토 이것도 요 화분 사온 데서 사왔어. 예? 요거 사온 데 사왔다니까. 요거 사왔으니까 요거 있죠. 요거 상토 이거 1,000원. 여기 보면 그냥 잘렸네. 1,000원이라 잘렸네. 요것도 1,000원. 그냥 예, 이렇게 1,000원 어디다 썼어. 여기 요거 그냥 다 1,000원. 자, 이렇게 자, 상토, 배양토 다 됩니다. 이게 저 여가 보면 코코피트, 피트모스, 그 여러 가지 배합된 배양토가 있어. 가서 밥 진절 때 보세요. 이게 상토만 써있는 간도고 배양토도 됩니다. 이놈을 잘 보세요. 여기다가 그러다 부어. 네, 조금만 부어. 자, 요것도 그거 하면은 영양 이거 하나 사면 몇 년 써요. 이렇게 요게 이제 화분 이게 이제 유기질 비료, 유기질 비료, 유기질 비료, 유기질 비료. 요거 또 요거 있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이렇게 생긴 걸 이렇게 유기질 비료 있다고 똑같은 겁니다. 요거하고 요거하고 안에 있는 내용물은 거의 똑같아요. 요거 이렇게 보면 써 있어요. 화분 거름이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요거 하다가 여기다가 저거 똑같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자, 이렇게 숟갈로 한 숟갈만 넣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한 숟갈만. 얘도 먹는 게 있어야지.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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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보면 1년 동안 분갈이 안 해도 돼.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제 잘 배합한 거 있죠. 여기다가 놓고, 자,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잘 이렇게 여기다 이제 자, 살짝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다가 보면 이렇게 한 보세요. 여기 2cm만 넣어주세요. 2cm, 1cm, 2cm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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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그러면 다시 뽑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다시 넣어. 이렇게 넣으면 딱 돼요. 이렇게. 여기 밑에 보면요, 요 끝에서 이렇게 보세요. 살살 눌러줘. 이렇게 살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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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눌러주면 여기 다시 들어가 있죠. 여기 들어간다. 살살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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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대로 켜도 된다는 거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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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면요, 분갈이 안 해도 돼. 세상 제일, 제일 간편한 분갈이 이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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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 이렇게 하고, 왜 얘 이거 누르라고 하냐면 물 줄 때 밑으로 흘러 넘치지 말라고. 흘러 여기다 놓고, 만약에 물 이게 보세요. 요 밑에다가 유기질비로 이렇게 상토하고 섞어서 넣으면은 저면관수라고 물에다 담그지 말고 물을 여기다 주라고. 여기다 담궈버리면 여기는 영양분이 다 빠져나가니까, 영양분이 이렇게 하고 위에다 주라고. 위에다가 물을 여기다가. 그리고 스프레이로 이거 한 번씩 이렇게 닦아주고요. 그리고 이제 요걸 나는 가지고 와서 저 분갈이를 하고 싶다. 그럼 좀 내려봐. 이제 자, 이제 분갈이 이제 간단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분갈이. 자, 분갈이. 자, 보세요. 자, 아까 이거 놨죠? 이렇게, 이렇게. 요게 보면요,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 또 황토 색깔이 있더라고. 황토.
자, 이렇게 예쁘게 황토 색깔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요것도 1,000원이고 요것도 1,000원이야. 좋아. 분갈이를 이걸로 하고 싶어요? 이걸로 하고 싶어요? 하얀 걸로 합시다. 하얀 걸로 이렇게 요것도 어떤 걸로 합시다. 요걸로 합시다. 요걸로 이제 분갈이. 자, 분갈이입니다. 분갈이. 아까 똑같습니다. 이거 보세요. 보세요. 자, 보세요. 그 물티슈로 밑에 있는 물구멍 이렇게 보면 배양토를 넣으면 바로 빠져나가니까 이렇게 막으라고. 이렇게 잘 물티슈를 잘 막으라고. 이렇게 배양토가 안 빠져나가게. 요거죠. 요거 배합한 걸 요걸 넣으면 배양토가 이놈 갖고 안 되잖아요. 그럼 배양토를 좀 더 내야 되겠다. 이제 보세요. 자, 배양토를 다 쏟아. 다 쏟아. 다 쏟고, 여기다가 유기질비료 좀 전에 얘기했잖아요. 요거하고 요 유기질비하고 똑같습니다. 나는 이걸 쓰니까. 요것도 거가 뭐 다시 할 말 또 하는 게 아니라 잊어먹지 말라는 게요. 이제 화분 거름이 이 안에 내용물이 이렇게 여기 들어가 있어요. 보면 다 있어. 똑같아. 그러니까 자, 나는 이거 여러분한테 알려주려고 산 거지. 내가 이거 이 조그마한 거 갖다 뭐해. <laughs> 농원에서는 파는 거. 자, 이것도 원래 이 유기비료도 우리는 큰 마대로 이렇게 막 큰 마대요. 10kg, 20kg짜리 쓰거든요. 요거다가 다시 또 보세요. 여기다가 자, 여기다 밥 숟갈로 한 숟갈만 넣으세요. 이렇게 한 숟갈. 자, 그 다음에 자, 간단하다. 자, 보세요. 여기다 이를 넣어보세요. 이렇게 깊이가. 그럼 깊이가 요 정도 됐잖아요. 이렇게 보면 요 정도 나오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놈을 빼. 자, 화분은 벗깁니다. 이거 이제 이거 분갈이 안 했을 때, 처음 할 때 이게 분갈이를 제대로 하는 방법이, 이놈을 뽑아 이렇게 이거 뽑아지 있죠. 자, 이놈을 여기 가까이 물티슈도 쏟아줬다. 자, 물티슈로 완전 막은 다음에요. 보세요. 자, 보세요. 자, 여기다가 한 주먹, 자, 두 주먹 살짝 이렇게 하고 가위를 모으세요. 이렇게 몰아. 요 가운데가 이거 폭 들어가게 가위를 이렇게 몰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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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몰아 갖고, 아, 이거 제일 중앙이 폭 들어가게 가위를 이렇게 배양토를 올리라고 가위 쪽으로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폭 파라고 가운데를. 자, 너무 순서. 자, 이렇게 듣고요. 자, 요거 이거 간단해. 자, 한 주먹 요거 다 넣어도 돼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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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쪽 부고 또 한쪽 제게 이렇게. 자, 한 주먹, 두 주먹. 자, 이렇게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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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때려 이렇게 들어가. 자, 자, 자. 그러면 빈 공간이 찾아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모자라면 채워. 자, 모자라면 채워 이렇게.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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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쁘죠? 요게 만약에요. 요게 만약에 저 7,000원, 8,000원, 9,000원 만원 주고 샀다 이거 화초 이거요. 이거 샀다 그러면 요게 화분이 1,000원. 요 <laughs> 배양토하고 요 유기질 비료는 거름은 이건 이거 하나 사놓으면요, 이거 요런 화분 한 10개는요, 요거 가지면 5년도 더 길러, 5년도 더 길러. 예? 5년도 더 길른다고. 그리고 요 화분도 똑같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자, 이렇게. 만약에 하나 사다가 여기 요렇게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봐, 이렇게 하나 사다가 분위기 바꾸고 싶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되면 이뻐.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게 뭐 이러다 다시 이렇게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1000원 1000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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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러 가운데 잘 잡아주고요. 아까 했잖아요. 햇빛은 하루에 3시간 이상 지나가는 데다가 이렇게 놓고 환기 잘 되고 한 번씩 스프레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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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서 물로 한번 닦아줘 이렇게요. 그러면 저 물티슈로 한번 이렇게 좀 닦아주던가 이렇게요. 이렇게. 그리고 사실 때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주의사항. 요 끝에 요게 까만 거 절대 사지 마시라고. 요게 갈색이나 저 갈색으로 변할 때는 이제 이 꽃 수명이 다 됐다는 거예요. 이게 거기까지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쁘죠? 자, 이렇게 마술 부리잖아요. 이렇게. 내가 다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놓고 얘가 참 이게 굉장히 생명력이 강합니다. 이게 가성비 좋고, 물을 줄 때는 요 가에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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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죠. 요 화분이 여기서 넘치려고 활동 말동하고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멀똥, 예? 이렇게 넘치려고 말동하고 이렇게 쭉 물 빠질 거 아니에요. 이렇게 쭉 빠진다. 쭉 빠지고 이렇게 하고, 이 화초는 물 주는 건 여러분들이 다 틀리잖아요. 이게 집집마다. 왜 그러냐면 집집마다 건조한 집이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쨌든 그 마하고 겉튀기 좀 이렇게 겉튀기 봐갖고 이렇게 봐갖고 수분이 쫙 마르잖아요. 요 정도면 어지간한 아파트 베란다나 이게 저 아파트 같은 데서 이렇게 보면요, 요 정도면 사무실이나 요 정도 주면 한 여름하고 지금 장마 때하고 겨울하고 틀리잖아요. 연락 겨울에는 히터를 트기 때문에 겨울이 원래 겨울에는 더 물을 더 주는 거예요. 여름에는 습도가 많기 때문에 물을 덜 주고, 요새는 어지간하면 이렇게 주면 일주일에 한 번은 물을 주도 되군요. 일주일에 한 번. 그렇지 않으면 일주일에 두 번입니다. 물을 놓아서 이렇게 주시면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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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면 돼요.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아무나 뭐 이건 진짜 아무나 기를 수 있죠. 안 빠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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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줬으니까 혼자 말지 말고 주변에 혹시 또 학생들이나 저 원룸이나 투룸이나 이렇게 <laughs> 하시는 분도 있으면 가성비 좋게 이런 거 한번 해보시라고, 한번 해보라고 그래요. 장돌뱅이 이제 갈라니까 혼자 말지 뭐 개똥네 소똥네 전화해가지고 아 장돌뱅이 이렇게 안시리움 손쉽게 기르는 방법 알려줬다고 저 구독하고 딸랑딸랑 그거 해놓고 보라고 그래요. 가요, 가요, 가. <laughs>